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현재 살고 있는 네덜란드 집을 구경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2024년 2학기 네덜란드에 있는 폰티스 응용과학대학교로 교환학생을 오게 되었습니다. 교환학생 생활 시작에 있어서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점은 거주할 공간인 것 같아요. 하지만 폰티스 응용과학대학교는 따로 연결되어 있는 기숙사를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 여러 명이 함께 사는 flat house를 구할 수 있는 부동산 플랫폼을 연결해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직접 네덜란드에 가서 집을 보고 계약하는 게 아니다 보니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고 결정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현재 살고 있는 네덜란드 집을 보여드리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그럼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저희 집 0층은 이렇게 입구가 있고 돌아보면 자전거 보관소와 긴 복도가 있어요. 저도 스와피츠에서 빌린 제 자전거를 이곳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다른 친구들의 자전거도 보이네요. 이제 진짜 제가 살고 있는 공간으로 올라가 볼까요? 많은 계단을 올라오면 이렇게 거실 아닌 거실이 있고 왼쪽에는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집 화장실의 특징이라고 말하자면 샤워부스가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2층에는 5명의 룸메 중에 다른 룸메 2명이 살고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가 있고 화장실이 하나 더 있어요. 짜잔, 여기는 주방입니다. 저희 집 주방은 다른 집들보다는 넓은 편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보면 테라스가 있습니다. 저는 날씨 좋은 날 이렇게 테라스에서 밥 먹는 것도 좋아해요. 이제 제 방으로 가볼까요? 저는 방문 앞에 웰컴 데이에서 받았던 제 명찰을 이렇게 붙여놓고 있습니다. 앞에 사진에서 보셨던 것처럼 제 방문에는 이렇게 전신 거울이 달려 있어요.
여기에 보면 드라이기는 왜인지 모르겠지만 저기 걸이가 있길래 높이 걸어놨고요. 밑에서 초인종을 누르면 이 전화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저는 일부러 싱크가 있는 방을 골랐어요. 아무래도 싱크가 있으면 제 개인 생활을 여기서 하고 그 다음에 가서 씻기만 공용 샤워실에서 하면 되기 때문에 개인 싱크가 있는 곳을 골랐습니다. 저의 싱크에는 제가 이렇게 필터를 달아놨는데요. 네덜란드가 물이 깨끗하다고 하지만 아무래도 전 예민한 피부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그냥 수돗물을 마셔야 하기 때문에 이 필터를 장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제 클렌징 폼, 그래서 치약 이런 게 있고 그리고 핸드 워시, 그리고 헤어밴드.
<laughs> 이 거울이 진짜 웃긴 게 제가 여기까지밖에 안 보여요. 한국은 한 요 정도. 원래 거울에 요 정도는 보이지 않나요?
유럽은 맨발로 생활하지 않기 때문에 옆에 이렇게 제 신발장을 두었고 외출 후에 여기 넣어두고 있고요. 헤어 제품이 있습니다. 제 방에는 운이 좋게도 이렇게 수납장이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가져온 것들을 이렇게 보관하고 있고 위에는 제가 사용하는 물품들을 넣어놓고 있습니다.
의자에는 가방들을 정리해줬고요. 이 가방이 뭐냐면 샤워 가운이랑 샤워 용품들이 들어있는 가방이에요. 공용 화장실이기 때문에 제 용품들을 두고 써도 되지만 저는 따로 이렇게 목욕물 빠지는 구멍 뚫린 가방에 가지고 와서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옷장. 옷장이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매일 쓰는 다이어리를 여기다 놓고 노트북 거치대, 그리고 필통과 여기 파우치 안에는 여행용품들이나 제 화장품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협탁에는 제 카메라 용품들이랑 보조 배터리, 그리고 한국에서 가져온 요 콘센트인데 유럽은 콘센트가 다르지 않아서 변압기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게 너무 편했어요. 마지막으로 침대. 요 이불은 원래 있던 건 아니고요. 제가 부동산에서 집을 계약할 때 이불 세트를 따로 추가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베개도 베개 솜이랑 베개 커버, 그리고 이불 솜, 이불 커버까지 다 들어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지금은 얇은 매트리스 커버가 그냥 원래 깔려있어서 그대로 쓰고 있는데 겨울 되면 좀 털 달린 걸 하나 따로 주셔서 그걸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제 룸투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